삼촌.
삼촌은 오구오구만 해주는 거 아니야? 어?
가보자.
가자 가자.
가보자.
해체시켜보자 한번.
깔끔하게 가자. 깔끔하게 죽이자.
가보자. 아 저기 해체는 솔직히 관심도 없고요 여러분들. 인정? 다시 뭐 간판 가리하고 만들겠지.
저런 식으로
우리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야. 우리가 올라가는 게.
저렇게 생각할 만한 해 저거 솔직히.
아 근데 빌드 진짜 소름이다. 초난가.
근데 와, 근데 저거는 진짜.
와.
근데 저게 투팩류 다 이길 수 있나? 대처 그냥 본진 대처만 하면 못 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대처도 제대로 안 했어. 아마 나 때리지도 않는데 뺐잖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좀만 더 빨리 많이 좀 더 캐고 빼지. 아니 그래도 뭐 어차피 못 막는 거긴 하니까.
그니까.
그냥 와. 그냥 무찌를 좀 버릇을 본 것 같아.
진짜. 아니 도대체 얼마나 바보로 본 거면은 저런 플레이를 하지.
<laughs> 그러니까 무찌 리버 가면 그냥 죽겠지 이 생각한 것 같은데.
이게
제발 두 판 더 이겨야 되나?
한 판.
3대1.
3대1. 어. 근데 이게 좀 스코어가 괜찮아 전적이.
스코어도 괜찮고.
아 근데 방심하면 안 돼.
우리 지금 스코어도 괜찮고.
근데 예빈이도 대회 때 잘해서.
근데 예빈님이 진짜 많이 늘긴 했더라.
저기 좌우 코치 누군데?
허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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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전담 액션 액션
에쿠 액션 구드론.
액적 구드론.
애꾸.
진이도 전적 좋아서. 그러니까 잘하는 건 아니고 상대가 못해. 왜냐면 8천 여러분들 그냥 준비한 것만 하는 게 잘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센스 뭐 이런 건 없는 거 아니야. 오리꿍처럼 뭐 이런 느낌은 아니야. 예빈이 오리꿍이 훨씬 잘하고.
그건 맞죠. 순수 실력이라는 게 있으니까 대회 때 그것보다. 근데 대회 수행은 잘하셔서.
근데 오리꿍식은 게임을 떠나서 되게 자신감 있어 보이던데.
잘해. 그냥 잘해 걔는. 그거 좋아. 긴장만 하지 말고 해보자.
야 그래도 무찌가 또 이기는 거 보네.
야.
그래도 맞아. 진짜 중요할 때 이겨준다. 그래 진짜.
그래도 칭찬해주면 안 돼.
아 오늘 이기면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역시 이제 호랑이.
아 근데 어제 한 오후인가 저녁 갈 때쯤에 재호 형이랑 무찌 하는데 와 진짜 약간 무섭게 혼내시더라고. 나 그래서 옆에서 약간 벌벌 떨면서 연습했다니까.
아 근데 무찌는 잡아주는 사람 필요해 진짜.
진짜,
재호가 잡아야 되는데.
네, 진짜 잡아주는 사람.
너무 나대.
아 근데 너무 이상한 생각을 많이 해.
맞아, 그거 잡아줘야
그 스타 좆도 몰라서 그런 거야. 가보자.
야 그래도 스코어가 좋다.
아름답다.
그래서 한번 이겨보자.
마무리하는 게 아름답다.
한번 이겨보자 진짜.
아직 안 끝났어.
네.
저 이렇게 늦게 들어오니?
들어왔어.
계속 늦게 그러다.
벌써 들어왔어.
마무리하자.
빵이 또 실력 대비 잘 이겼잖아.
대회 때 좀 쎄뽀기 붙어서.
아니, 전적이 되게 좋아.
그러니까.
진현이 잘해요, 저도.
18대인가 그래. 대회 말고.
아, 진짜?
네.
상대 전적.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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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근데 그런 건 뭐 안 돼.
하.
빵진이! 하나, 둘, 셋!
빵신이 화이팅!
화이팅!
우리 어디야?
대각?
제가 오히려 좋아.
아, 가로보단 나 근데.
아니야 오히려 좋아. 어.
나 배드.
아니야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염보성 빌드야. 가자. 지면 죽는다. 내 빌드지만 넌 그냥 지면 죽는다. 넌 그냥 지면 그것도 죽는다.
그러면 나 빌드 탁 해주면 안 돼? 그럴 거면. <laughs> 뭐야 씨발.
넌 선택 권한 없어.
아니 형 빌드인데.
그냥 지면 넌 죽는다.
그냥 죽어 너는.
대각이면 일단은 봐야 돼.
세로가 제일 낫긴 하지 그래도.
아니야 상관없어.
아니야? 상관없어?
아 나는 오히려 왜냐면 가로 세로가 더 빡세. 올인 맞기가.
아, 멀어서?
내가 봤을 때. 기뉴다 대각 씨발 왜?
근데 그렇게 센 올인은 안 시켰을 것 같은데 뭔가.
아니 근데 저기도 좀 실력 자신 있을 거야 나름대로. 저분 요즘 많이 이기거든.
왜 대각 씨발?
근데 약간 어흥 정도 하고 뭐
아 부드러웠냐? 뭐야? 아니 오버지? 오버.
아니 저러고 이거 그거지.
여기서 이제 오버.
5번데?
오버네.
이미야. 아니 선풀은 많이 해. 오늘 아침에도 한 거라 괜찮아. 선풀이면 괜찮고. 설마 그 one and lurker 아니겠지?
응?
에이씨 무슨 원엘러코 드립이야 씨.
이걸 왜 해?
원해놓고 안 하지.
애꾸는 원했네요, 안 해.
왜 꺽해? 제일 싫어하는 행동하지 마.
네, 괜찮은데 이미 이러면?
그렇지.
12 람마다? 아니면 12 풀?
10이야?
12 앞.
풀 아니면 앞?
아, 12 앞이야.
12풀 같은데?
이미
풀이네 풀.
아 12
10풀이면 지금 지어야 돼.
아, 앞이야?
안마다.
10이야?
한 350원 지어야지 그래도.
아니다 뭐 이거는 무난한 상황이죠.
이러면 이미 괜찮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제일 빡인 게 노스포 매치. 그게 그래도 제일 맞춤이죠.
아, 센서 서치도 안 하네.
one barrack 더블 상대로.
어쨌다.
노풀인가?
아 이거 드론 서치.
노삼이야?
근데 BSB도 많이 해서 노삼인지 뭔지 봐야지.
노삼 같은데?
노삼일 수도 있고 12, 12.
여기서 풀 안 올라가면 노삼이긴 한데,
아니야. 그 예빈이는 저 13% 하던데?
아니야 풀이야 풀. 풀이야 풀.
풀 안 올라간다.
그러니까 여기서
풀이야
12%
풀이네 풀.
풀.
이제 안 해.
12% 깎았나?
풀이네.
괜찮아.
무난한 상황이에요.
조금 느껴지는데?
근데 뭐
아, 네, 진짜 이 정도면은 진짜 괜찮아.
가스 지었다.
선풀도 아니고.
트윗이야?
투해.
토해시.
투해.
그래 봐봐 뭔가 저럴 것 같더라니까.
느린가스.
그래서 이게
늦가.
됐다 이 정도. 오케이. 무슨 빌드였을까? 무슨 빌드일까?
뭐 몸빌드야 그냥 하던 대로 하겠지.
아니 정석은 절대 안 해.
이거는 거의 무조건 안삼이라고 봐야 돼.
이러고 만약에 투에 뮤타라고 운영해주면은 진짜
그러니까 이거는 lair 안삼하고 거의 미저류겠지 뭐. 종류가 해봤자.
빵진 화이팅!
오케이.
파이팅.
그러니까 선풀을 해서 얘가 무너지는 게임이 나오면은 말리는데 이런 게임 해주면 얘는 얘 달리기 맞아.
네, 잘 지은 거 맞지 이거?
네, 잘 지었어.
잘 달려. 괜찮아.
한 칸 위 아니야?
아, 자리에 그 마크 있잖아, 마크.
아,
딱 저 사각형 걸리잖아.
사각형.
오케이. 아니 올인할 것 같은데 왠지.
운영이지. 쇼부 안 칠 거야.
아 지금까지는 일단 운영 라인.
죽어라.
스파킨즈 같이 지을 것 같은데. 가글링 쇼.
저기도 서치 시키긴 하네. 야, 투배 늦게 시켜.
아, 괜찮아. 오케이. 그냥 일부러 그냥 보지 말라, 죽지 말라고 했어. 어차피 봐도 모르니까 빼라 했어 그냥. 이거 커요. 한 마리 존나 커요.
위치만 보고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위치만 보고 그냥 빼라 했어요. 2해치인지 3해치인지만 보라 했어.
일단 무난하네.
Sunken 역시.
메카닉 생각해서 330.
그냥 박아야 돼.
Lurker.
아니 bionic하고 메카닉.
근데 이러면 둘 중에 하나거든. 뮤탈 운영 아니고 노뮤탈 미저 아니면 가디언 쇼부 이런 계열이야. 아니면 드랍이거든요.
우리 저번에 했던 거.
근데 이거 제일 많이 하긴 했어.
에결에서 이겼던 거. 아니 레메가 아니라 그때 옛날에 했던 빌드예요. two barrack 아카 나오면서 그냥 메카닉.
이러고 그냥 근데
뮤탈이네.
할 수도 있어.
뮤 해주면 그거긴 해. 근데 뮤를 spire 올리잖아? 그럼 가디언 확률이 높아.
이거 보면 쫄아야지. 맘이
가디언 빌드.
가스 두 마리 넣고.
스파킨즈 같이 갔다.
가스캐야 돼, 빵진이야.
스파킨즈 같이 가면.
가스캐야지.
뭐야? 하이브다.
근데 이거 아 이거 가디언이야.
야 ling을 왜 이렇게 많이 뽑아?
가디언이네. 상대 안 맞아 그거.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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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근데 이거-
이러면 내가 욕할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 인정? 씨발. 됐다 됐다 됐다. 여러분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이러고 spire를
가글링이네.
핀즈 지어.
야 져준다!
아 뭐야 ling 뭐야?
야 져주는데? 아니 이게 제일 애매한 거야. 저걸 10마리 뽑아주는 게.
뺐네.
어 뭐야?
뭐야?
디파야?
아 이거 럴커디파 쇼브.
무슨 럴커디 마슈마 씨 8tier가 어떻게? 아니 그럴 거면 이 ling을 안 뽑아야지. 얘는 sunken 다 박아야 될걸?
lurker 디파 할 거면 선 lurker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이거 맘의 압박에 얘 이미
원래
아 알았다.
3sunken 박아서 얘.
이거 염보성식 4마리 생각했네.
다 맞지?
뱉어 4마리만 있는 거 이걸 ling으로 죽이는 거네.
아 맞네.
이거 맞지?
아 내가 4마리 메카닉하고 아 그랬네. 잉 안 통하지 씨발. 야 장난 아니야? 얘 이제 이거 보면 얘 sunken 3개 박아야지.
말렸어 이게.
근데 여기서 형 크랙 있어요.
뭔데?
이거 팩사업해요. 사업팩이잖아. 스캔 치고 하이브 땡기면 우리 빌가 원래 사업팩인데 팩사 이것만 팩사업하라 했거든. 얘가 팩사업하면 룰대로 하는 거야.
일단 얘 맘에 나가면 sunken 4개씩 박아. 나랑 4개도 좋아. 잘 봐.
아 이거 해줘야 하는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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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이거 첫 스캔 때 하이브면 무조건.
아 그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맘에를 출발해야 돼.
아 그건 당연히 하지. 이거 맨날.
야 가면 뚫리겠는데 이거?
이거 원성이야, 원성이면
가면 뚫려. 이거 봐. 이거 보면 이제 4개 찍어.
이제 이거 보면 얘 sunken 도배할 거야.
가자.
스캔을 쳐야지. 왜 안 해?
마린
아 그럼 스캔.
하나 치고.
봐봐.
이제 two sunken 바꿔.
봐봐, 이거 다 봤다.
다 봤다.
아 디파 맞는데 근데?
아, 이 sunken 얘 이미.
야 이거 근데 defiler 돼 이거?
안 되지.
안 되잖아.
아니 디파 빌드예요 근데.
근데 안 되잖아 타이밍이.
안 되지 타이밍이 얘.
어 지금 디파 댕키 할 거. 근데 디파가 아니면 뭔?
와 근데 얘네.
근데 타이밍 안 나오잖아.
내가 말할게. 얘네 너무 어려운 빌드 시킨다.
야 마카스 두 마리야. 저거 마카스 두 마리야. 그리고.
그러네.
와.
실수했다.
왜 뭐해?
근데 이러고 우리 뻥 해놓고 그 아니.
팩토리를 지어. 아 또 시작이네. 씨발 여기 나와서 지으라 했지 내가. 그리고 야!
아 지금 이미 팩 중반이었는데.
진짜,
팩을 지어 빨리 빵진이야.
져주는데 너 지면 나한테 죽는다 넌 진짜 이거.
근데 이거는 질.
나가! 왜 안 나가?
sunken 두 개밖에 없는데 안 간 거야?
야 근데 이런 말리는
아 팩 지어 빨리!
상대는 바이오를 알고 있잖아. 우리 메카닉인데.
네.
디파만 안 나오면 되는데 이거?
아 디파는 못하지.
근데 이러고 우리 탱크긴 해. 탱크 모으라고.
아 나가라고!
디파 마운드 안 지어준 거.
너 안 시켰냐?
two hatchery면 안 가는 걸로 하기로 했잖아. 저러니까 안 가는 거잖아.
넌 지면 뒤진다.
아니 안 가는 걸로 하기로 했잖아. 왜 그래?
빌드 씨발 너 내가 이기는 빌드 줬는데 너 지면 나한테 죽는다. 아마 아까 두 마리야? 두 마리네.
왜냐면 이게 저럴이라. 근데 디파는 맞네.
디파다.
근데 디파를 시켜?
뭐야?
와 미쳤다 얘네.
근데
야 근데 얘네 이거 히드라 야 두 마리 파는데?
근데 이거 올 때 탱크 쌓이긴 하는데.
탱크 사이즈.
왜냐면 인제서 언제 와?
왜냐면 우리는 탱크를 저 two machine에서 안 쉬는 빌드야.
아니 잠깐만 얘 이거 lurker도 변태 안 된다고. 디파 안 나온다고.
뭐야 근데?
앞마당 가서 두 마리잖아.
이게 뭔 빌드야?
한 7럭.
아 이게 비방에서 길게 하다 보니까 너무.
근데 이게 진짜 오면은
과하게 킥이 들어간다.
언덕 탱크에?
최소 4탱크 5탱크. 왜 우리가 첫 탱크부터 언덕이야.
아 오케이.
lurker면.
어 인정.
이런 맞긴 해.
그쵸?
아, 끝났지.
탱크 하면서
빌드가 얘네가 없는 빌드인데. 나이스 이거 좋다.
이거는 이제 아예 안 올 때는 그거.
와 그냥 가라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얘가 한 번 더 해줄게.
언덕 탱크 이거 돌아가면 끝난다.
스캔을 한 번 더 쳐야 돼. 여기서.
방금 쳤어.
쳤어요?
어.
본진 쳤어?
어.
야 이거 투팩 탱크 찍어.
야 그럼 탱크 치면 안 되지. 야 빨리 탱크 써! 뭐해?
돈 써, 돈.
아 하겠지.
아 너.
아 오케이 끝났어. 언덕 탱크 하면 게임 끝나. 언덕 탱크. 아 얘 이거 디파 못해. 아 진짜로.
올 때 한 3탱크랑
한 3탱크 이상 되긴 할 텐데.
아 언덕이 탱크 박으면 절대 못 들어.
근데 이거 이거 골리앗 하긴 할 거예요.
네 개도 좋아.
탱크는 안 하고.
어?
아 탱크는 하고 골리앗 할 거예요.
언덕 탱크 몇 마리?
언덕 탱크는 계속해.
아 그러면
언덕 탱크 계속해.
아 이거 절대 못해. 아니 디파 점사가 아니라 이거 구름다리를 못 한다고.
아 근데 구름다리를 하면 원래 이게.
아 못해.
근데 lurker가 5lurker밖에 안 됐어. 약해. 6lurker 7lurker 맞네.
절대 못해. 아 언덕 탱크 하면 게임 끝나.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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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스텝.
하나 먹자.
오, 야 좋은데? 와, 야 잘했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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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와, 네 개 끝났어. 아야 이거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원래 우리 마음에 버리는 건데. 와 씨발 존나 잘해.
뭐야?
와, 와벨 버리는 건데 개이득 12득.
그게 아니라 이게 뭐야? 나 근데 형, 나 연습하면서 이런 적 없어.
어떤 탱크 이게 중국이냐? 이게 빵진이야? 이게 대륙이야, 이 씨발. 이게 대륙이라고. 이 파베 한 마리도 큰다.
가자, 제발.
알고 있네.
3러커만 그냥 막히지.
4탱이면 게임 끝나지.
아니 여기서 무한 탱크야 우리. 그러니까 안 나가 여기서. 그러니까 vulture 안 해요.
아니 그다음 vulture 안 해?
vulture를 어떻게 해줘?
아니 탱크만 하면 되잖아.
좋아.
골리앗을 하지 말고.
지금 얘가 근데 아야 언덕 탱크만 박아봐 그냥.
탱.
점사가 되나 근데? lurker 점사?
아이 그냥 내가 말해줄게. 점사 안 되지. 씨. 야 여기 앞마당 들어도 이긴다니까 얘 들어.
아 왜냐면 근데 이게 마당 똑같아.
와 근데 방금 lurker 줄여준 게 미친 씹소름이야.
7롤이면 빡셌어.
7롤을 3롤로 만들었다.
와 이게 커요 근데.
아니 이분도 그래도 느려.
근데 나 그리고 여기서 말할게. 이 파베 한 마리 존나 커요. 여기 들어가면 돼. 이거 진짜 존나 커.
그건 못해. 그건 못해.
이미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와 오태.
뭐해 빨리.
아니야 이거면 됐어.
근데 얘 마린 메딕 나가서 소모해주는 거
와 개소름이. 야야 앞마당 가서 두 마리 파고 있다. 씨 와.
나가 소모한 거.
모두 해 빨리.
스캔 많지 않아 얘? 와 많아.
이러고 starport command.
모두만 해.
와 모두 하면 와! 와 야 오탱이면 이거 뭐야? 얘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이런 만리장성이야.
만리장성이지 이거는. 아 보고 있네.
뭘 노리는 거야?
오고 있는 거 안 해.
아 잠만 더.
오케이 가자.
아 지금 당황했다니까? Command nice.
아
존나 잘하지.
아니 위에 starport 있어.
야, 와 우리 존나 잘하죠.
위에 starport 있어.
아니 컴퓨터라는 거 아니야? 왜 아무것도 왜?
야 다 보고 있는데?
뭐야?
아니 여기 아니 입에도 그거 아니야?
죽어서
평생 여기서 썸 말려 죽이기?
아 진짜? 아 무한
아니 근데 이게 얘네 근데 왜 러쉬를 안 와?
무한섬
얘네 뭐해?
뭐야?
왜 안 와?
아 이거 그거네. 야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했나봐 타이밍. 야 타이밍 맞춤 아니야? 뭐야?
아니 그거네. 그냥 여기서 그냥 평생 조이기네.
아 평생 쪼이기야? 멀티 안 하고?
그냥 여기서 그냥 테란 말려 죽이기.
근데 그 말이 안 돼.
그게 말이 안 돼.
아 옛날에 했어. 측하면서 했어. 그 누구냐 그 임조인.
아니야 온다.
근데
아 온다 오면 다 오면 hi.
우리 탱크 7마리, 8마리.
다 죽는다. 와, 다 죽어.
공일업 돼 있어 이제 좀 된다.
다 죽어. 다 죽어.
근데 수험 없어질 때 다시
아 이거 팔찌 손으로 못하지.
왜
다 죽는다.
온다.
한 마리 한 두 마리
온다. 다 죽지 이거.
온다.
이게 저글링부터 밀어넣나?
와봐.
해봐.
한번 보고 싶다 나도.
완막돼 있거든요 이거. 근데 밑에 burrow를 하나?
온다.
아야 상관없어. 오 잘한다. 오 잘한다.
가생으로
잘한다. T8.4.
팔을 잡아야 돼.
아야 빼. 아 괜찮아.
근데 이거 언버로 할 때 또 죽어.
저거 근데 lurker 왜 죽었어?
아니 어차피 상관없어. 나 벙커 나이스. 파베 미쳤지. 파베 미쳤지. 파베 미쳤지.
저
파베 미쳤지.
되는 것도
봐봐.
디파 이제 디파.
야 수험 없어져. lurker 죽여. 디파 죽여.
이거 뿌리면 돼. Nice. 다 죽어. 다 죽었어.
안 보여.
상관없어.
디파 점사만 딱.
아니야 이거 이제 오면 얘 스플래시 다 죽어. 진짜.
그게 아니고 상대 병력이 저
없어. 와 lurker 다 죽어.
가자.
야, 근데 저기 build 다 어려운 거 준비했다.
아니야 솔직히 나 이거는 이걸 하네.
보고 있는데.
Dropship 하나 뽑자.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화를 시키냐?
어, 다 죽어, 다 죽어.
쟤네를 감수성 족도 없네 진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Nice, nice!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제발!
다 죽어, 죽어!
게임 끝, 게임 끝! 이겼다!
Lurker,
게임 끝, 게임 끝. Nice, nice, nice.
와, vessel하고 이래도 됐다.
Lurker 한 마리.
와!
이래 뻘쳐.
와, 뻘쳐도.
어, mine 박나, mine 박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컨까지.
야, 그래도 언덕 시즈.
야, 근데 나가지 말지.
아니야, 아니야, 이제 lurker.
이게 아니 이게 시즈.
아, 이것만 잡으면 끝나. 이것만 잡으면.
상태가 뭐 해두지 그냥.
그러니까.
아, 그래도 괜히.
왜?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괜찮다.
아니, 모르게.
아니, 다 죽어. 얘 스톰 프리즈 다 죽는다니까. 봐봐.
살짝 뒤로
봐봐.
아, 다
뒤로
봐봐, 다 죽어. 시접, 시접, 시접.
안 뽑힌다, 나.
와, 뭐야?
얘 왜 이렇게 잘해?
진이 진짜 실화야? 이거 어차피 링은 죽고 splash. 링은 죽어.
어차피 죽잖아 저거.
와, 야, 뭐야?
얘 왜 이렇게 잘해?
와, 진현이 뭐야?
뭐야?
와, 야, 진짜 잘해.
무슨
야, 이거 영유는 뭐야?
뮤탈 뭐야? 아, 뮤탈 뭐야?
왜 잘해 얘?
와, 골리야, 왜 잘해?
의미가 없어.
아니, 뭐,
야, 뭐, 왜 잘해?
근데 이거 짬뽕 build 아니야? 뭐야 이거?
와, 너무 잘하네.
아, 이러고
아니야, 아니야, 골리앗 나왔어.
우리 이레디 있어. 이레디 있어.
이레디 있어, 이레디 있어.
이레디 있어.
라디 있어, 라디.
업도 치웠으면 나 perfect다. 와, 와, 얘 잘한다.
야, 사콤 지었어. 뭐야?
골리앗 사업 됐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지금 아니 사업 됐을 거고 저 mineup일걸?
이러고 영미탈이. 나가, 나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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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와!
어, 고쳤어 어택.
개 잘해. 아니, 지금 우리 EMP, 우리 이라디 업도 있다. 와, 뭐야, 나간다.
오, 모드.
와, 진이 잘해.
어?
아, 끝났어, 끝났어.
와, 진짜 nice.
어, 근데 나 다른 것보다 marine medic 나가서 그 lurker 소모해준 게 소름이야.
오, 점사했다.
왜 그게 그게
그니까. 와, 점사.
그거 아니었으면 위험했을 수도 있어.
근데 그거 없었는데 얘가 지금 한 거야.
라디, 라디, 라디 걸어, 라디.
라디, 라디.
그치.
와!
삼골리앗 이겨 이거. 아, 진짜로.
아니 이게
아마레기카!
와, 근데 build 와.
와.
멀티 없고.
뽑기만 해.
아, turret 받고. 와.
잘하는데?
미쳤네.
왜 이렇게 잘하냐?
자, 우리 이제 C9 갑니다. 대기탄 이들. 철구야.
아,
자, 이래서 가디언.
가디언.
야, 근데 우리 골리앗이죠?
가스로 뭐 저거까지 다 할라 그래.
가스로 럴커 디파 하면서 가디언 하면서.
와, 근데 이런데 시작보가 너무 좋은데?
가스 캐스
멀티 하는 곳에 barrack 다.
와, 골리앗 잘해.
가디언이야 골리앗이 있는데.
근데 아예 mechanic 생 mechanic 약간 느낌이.
이거 보면 올골리앗 할 거야.
와, 벌써 살렸어.
<laughs> 너무 약해 가디언. 가디언 너무 약해.
아, 진짜 잘한다.
아, 골리앗.
빵진이가 잘했다.
빵진이가 잘해.
아, 나 다른 것보다 marine medic 소모한 게 와.
다 잡은 게 대박이네.
빵진이가 잘해. 빵진이가 존나 잘해.
그거 원래 나가서 소모한
사럴커. 와, 여기 일꾼 붙였잖아.
와, 가스 바로 판다 그리고.
어, 시원시원하잖아.
야, 골리앗 아껴, 골리앗 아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죽어, 죽어.
그래도 아니야, 많다, 많다.
골리앗 맞네.
존나 세, 골리앗 존나 세.
어, 씨발,
와, 저기 왔어.
쓰리가스 파고.
어. Factory. 얘 이거 생산 존나 잘해.
그래도 탱크 좀 와라.
진이야, 이거 움직여. 그렇지.
밀진 않겠지 설마.
아이씨.
그래도 설마.
우리 이제 1, 1업 돼.
Two hatchery 아니에요?
어, 3 hatchery,
3 hatchery인가? 3 hatchery.
이거 밀려면 진짜 공안에 찔러야 돼.
와, 나 이런 짬, 야, 이런 개짬뽕 build는 뭐야?
아마
진짜.
결국 아마추어는 진짜를 만나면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아.
와, 근데 여기도 지었네, command 뭐야?
4컴 지었어.
와!
가스 그러니까 미네랄 많으니까.
돈 나면 6컨까지죠.
동원이 잘했다.
가스
6컨까지죠.
잘
6컨까지.
없어가지고.
지었어. 바카스 먹자.
1, 2업. 아, 1, 2업 개깡패야.
아, 근데 얘는 룰대로 다 했어.
알려. 개깡패다,
언덕탱크부터 해서
아니, 이제 골리앗만
개깡패다.
잘했다. 근데 진짜 잘했네.
찍으면
아, 진짜 잘하는데?
진짜 잘했는데?
진짜 잘해. 진이 진짜 잘해. 와, 바로 투마무리.
근데 bionic을 lurker 4마리 먹은 게 너무 컸어.
아니 이번 근데 얘가 진짜 대회하고 약속을 어긴 게 하나도 없어 이번 게임은 진짜.
얘도 되게 성패
왜 잘하지?
아, 근데
높지 않나?
뭐지?
방금 스캔 뿌리고 그 럭하는 거 진짜 지렸다.
그게 말이 안 됐다니까요?
잘하지, 잘하지. 오케이!
아, 놀래라. 아, 놀래라.
<laughs>
놀래라.
와, 야, 이거 풀어.
뭐해? 깜짝이야.
놀래라.
와, 진짜 잘해,
아,
깜짝이야.
진짜 잘해.
놀래라. 깜짝이야.
깜짝 놀래.
빵진이 진짜 잘해.
다컴 해봐. 그렇지.
4컷 먹었어 이제.
이거 많이 했거든 4컴 하면서.
와, 너무 잘하는데?
저기 5일 연습하니까 너무 어려워진다, 빌드가.
아, 이제 근데
딥해진다, 빌드가.
아 근데
그냥 아마레기가 아마레기 했다니까.
빡센 것 같아.
이게 구름 하면서 가디언까지 하는 게 되나?
동아 잘했다.
나이스. 아유.
갔어.
아니 지동원하고 빵진이랑 잘 맞다니까
와, 아니 또 러쉬 가는 게.
아
<laughs>
둘이.
예? 아 형.
합이 잘 맞아 스승 코치.
아이, 근데 그건 있어. 빌드는 짜면 안 돼.
아.
뭔 말인지 알지?
그건 당연하지 그거는.
내 빌드! 나 빌드 2승 1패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씨발 또 침 튀었어 이 새끼야.
아 이건 침이야.
이건 진짜 침이야.
방금 이건 진짜 침이었어요.
어, 이건
이건 진짜 침이야.
아까는 아니었어.
침이야.
지금 방금 침이었어요.
인정.
너 근데 할 수 있는데 왜 안 한 거야, 그동안, 이 새끼야?
거의 히드라급인데?
그러네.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나는 진이가 이번에 중에 바로 러쉬 가잖아.
아 맞아.
그치? 이게 좋은 거야. 시원시원하잖아요, 여러분들.
아니 올인 막으면 가는 거라.
좋아.
이게 시원시원하잖아요, 여러분들.
공격 지향성이 좋다니까.
맞잖아.
근데 진짜 공격은 진짜 시원하네.
공격 지향성이 너무 뚜렷해.
잘한다니까?
좋아 좋아.
오, 그냥, 야.
와우.
아 sunken에 그치 sunken에 달리지 말고.
이게 테란 제국이야. 이게 YB예요, 여러분들.
근데 우리 3전 3승인데? <laughs> 뭐야? 야, 진짜.
아, 근데 이거는 해설자들도 박수 칠 걸 존나 잘한다고.
잘했어.
솔직히 빵진이 경기는 여러분들. 지금 그 시원시원하게 야, 이거 뭐야, 일꾼 붙었어. 개소름.
나이스!
오.
주도도 나갔으면 이겼어.
노쇼도.
예.
주도도 나갔으면 이겼어.
아 빌드 아꼈어.
내가 노쇼하면 이긴단께.
괜찮아. 빌드 아꼈어. 좋아 좋아.
러시아니.
너도 노쇼하면 이긴다고.
최다 노쇼 아니야?
아, 너무 잘하는데.
근데 그거야. 빵진이가 세트 마무리 3번인가 4번 했대. 경기 마무리를.
그니까 이게 네 번째일걸?
재현이 형 느꼈지? 이게 아마와 풀의 벽인 거야, 형.
와.
재현이가 누구야?
현재야
재현,
현재
현재.
아, 현재.
박현재.
현재, 아, 미안.
현재야. 재현이 아니야 현재야.
나 미안.
<laughs> 재현이 샤이니.
아, 박현재, 현재 형.
현재. 현재 형이야 현재 형.
와 저기 분위기 살벌 하겠다.
빵진이, 빵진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나이스!
빵진이 빨리 와.
야,
이걸 또 이겨.
와, 우리 테란 전승이야? 이겼어. 아, 전승이야.
Alt F, 야, 나이스. 와,
아, 존나 잘했어.
아, 나 진짜 처음
진이 진짜, 진짜.
어 맞아 처음 한 빌드.
보는데, 그치?
와,
아 이거 안 했어 맞아.
286 오면 죽는다 했잖아요.
왔어!
이렇게 또 하나 곱게 보내드립니다.
와,
야, 4대1이야? 야, 우리 순위 몇 등이야? 와.